네, 안녕하십니까. 신선고의 이성훈입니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콜드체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콜드체인이란 원재료부터 생산 가공을 거쳐 최종 소비자까지 일관성 있는 온도 제어를 받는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현재 콜드체인 시장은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유동적인 수요 대응이 불가능하고 비용도 비쌀 뿐더러 정온 유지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체 냉각에서 개별 냉각으로 패러다임을 전환하고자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T박스를 소개합니다. T박스의 개별 냉장 구현을 위해서 정확한 내부 온도 측정과 정온 유지 냉장 기술이 중요합니다. 정확한 내부 온도 측정을 위해선 우리는 물리인지 기반 인공신경망 기술을 이용하여 내부 온도를 정확하게 측정하고, 냉장고 사이클 기술을 이용하여 기존에 버려지던 에너지를 활용하여 지속시간을 증가시켰습니다. 뿐만 아니라 진공 단열재를 활용하여, 활용하여 어, 단열 성능을 확보하였습니다. 우리는 기존의 냉장냉동 탑차에서 일반 탑차와 T박스를 활용해서 배송하여 유동적인 수요 대응에 가능해지고 어, 일정 정온이 유지되며 어, 정확한 내부 온도 측정이 가능해집니다. 궁극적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에너지 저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델 투까지 기술 개발을 확보하였고요. 이제 모델 쓰리까지 기술 개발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경쟁사 대비해서 가격과 무게는 절반 수준이고요. 용량은 두 배 이상 큽니다. 또한 유지 시간과 어, 온도는 동등 수준입니다. 이를 토대로 우리는 신선식품 배송을 더 멀리, 더 많이, 더 쉽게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일단 콜드체인 시장 하면 보통 쿠팡이나 이런 걸 생각하시는데요. 우리는 비투씨 시장이 아닌 비투비 시장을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프랜차이즈 시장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프랜차이즈 시장은 많은 신선식품을 어, 사용하고 그 다음에 꾸준히 정기적인 배송을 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T박스는 정기적인 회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정기적인 배송이 중요하기 때문에 굉장히 잘 맞는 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정한 온도 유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이유는 어, 프랜차이즈 업체는 한번 하루 식품이 상하면 그날 장사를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손해를 보기 때문입니다. 이를 토대로 우리는 프랜차이즈 시장의 엠브이피 테스트를 완료하였는데요. 어, 고객은 우리 제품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하였습니다. 이를 토-, 통해서 비용 저감 효과를 계산해 보았는데요. 일반 탑차 저감비와, 어, 그 다음에 재배송비 저감 등으로 이-, 인해서 이십칠 퍼센트 이상 비용 저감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우리는 이를 단 월 이만 원에 제공하고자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국내 프랜차이즈 시장을 시작으로 어, 고-, 전 세계 콜드체인 시장까지 시장을 확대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보시는 바와 같이 많은 업체들과 협력을 하고 있고요. 지금 두 개사와 엠오유 체결을 완료하였고 저희가 사실 한 두 달 정도밖에 안 되었는데요. 계속 엠오유 체결하고 협력을 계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엘지전자 출신이고 어, 엘지전자에서 굉장히 많은 개발을 하였습니다. 우리들은 저 뒤에 보이시는 전자제품, 냉장고와 에어컨들을 개발했던 사람으로서 이, 이 지금 이 콜드체인을 가장 잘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어, 새로운 콜드체인 생태계를 만들어가는 신선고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발표 감사합니다.